네. 네 저희 소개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소을입니다 so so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저희 오늘 또 이렇게 부천까지 와봤는데요 여러분, 저희가 사실 저번에 왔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아까 지나갈 때 보니까, 어, 저번에 예쁜 언니들 공연했는데 오늘 또 하나 봐. 했는데, 어린이 친구들이 했거든요. 그렇죠. 어린이 친구들 또 오늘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오늘도 즐겁게 봐주셨습니다. <목소리> 저희 그럼 바로 첫 곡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저희 첫 무대 어떻게 보셨나요? 예쁘게 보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다음 무대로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좋아하는 케이팝도 가지고 왔고 뒤로 가면 우리 어른분들이 좋아하시는 트로트도 가지고 왔으니까 저희랑 끝까지 함께해 주실 거죠 네. 아, 좋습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어떤 케이팝 아이돌 좋아해요? 혹시 좋아하는 아이돌 있나요? 뭘까요? 아이브 좋아하는 사람 손대요 케데언! 케데언 좋아하는 사람 있나요? 골든? 손아팝? 음, 네, 뒤에 좀든것 같아요 네, 저희 그럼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케이팝 레퍼토리로 한번 진행해 볼 예정이니까요 우리 바로 시작 전에 바로 호응 테스트 한번 해 보도록 할 텐데요 좋아요. 우리 이번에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 다 함께 박수! 오, 짝짝짝짝 오, 아, 아, 너무 좋아요 이번에 왼쪽에 계신 분들 다 함께 소리 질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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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 가운데 계신 분들 다 함께 큰 소리로 오, 감사합니다. 저희 그럼 바로 두 번째 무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음악 좀 살짝만 키워주세요. Yeah. I'm like some kind of supernova. No, no.

That's awesome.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울 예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오. 오, 소리 질러! 네. 자, 제가 이때 조금 더 크게 해 주셔야 돼요. 알겠죠? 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울 막내 하연이라고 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그수 응. 없죠. 그럼 저도 크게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울 리더 리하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 역시 어떻게, 저희는 이제 좀 열기가 뜨거워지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뜨거워지셨나요? 네. 아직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laughs> 한번더 뜨거워지셨나요? 네. 아유, 네. 너무 좋아요. 네. 저희 그럼 바로 이제 좀더 K-POP 하면 요즘 생각 떠, 떠오르는 노래죠. K-POP 데몬 언터스의 골든, 그리고 소다파 보여드릴 테니까요. 우리 아는 어린이 친구 있으면 다 같이 따라 불러줄 수 있나요? 오 좋아요 어머니 친구들이 대답하셨어요 그쵸. 어린이 와요. 친구들이 대답하셨어요 좋습니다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팥수팥수팥수 많이 쏟아 파 를 굉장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는데요. 저희 이번에는 좀더 어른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트로트 좋아하시나요? 네. 오, 좋네요. 저희 이번에 굉장히 신나는 가요들로 준비했으니까 우리 다 함께 손머리로 박수 쳐줄 준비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남겨두고 있는데요. 안되었데 안 혹시 아, 우리 참. 몇 살이에요, 어린이 친구들? 몇, 몇 살이에요? 네? 서른 살. 오빠들인데. 오빠 오빠 이대로안 안 되는데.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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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저희가 사실 이번에 준비한 노래가 옆집 누나라는 곡이거든요. 어, 누나네. 우리 어린 이 친구. 어 저기 어머님 너무 멋지게 찍고 계신 우리 어린 이 친구에게 와. 누나니까요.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수, 폐, 박수 박수 이는 가볍게 몸메 신나게, 차갑 소리 쓰이 여기서 또뵙게될 테니까요. 내일도 와주실 거죠? 예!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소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앵콜, 애콜, 애콜, 애콜. 앵콜이요? 뭐를 셨어요 잠시만요. 그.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저희가 앵콜을 준비 안 해왔는데 특별히 여기서만 볼수 있는 특별히 이제 찾아 방안을 찾아보고 있는데 저희가 어, 틀릴 수도 있죠 그쵸. 어떡하지? 틀릴 수도 있어요 밑밥을 좀깔아놓 그래도 저희가 엄청 신나게 할 거니까 오늘 저희랑 미친듯이 놀아주시면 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아, 신난 게다 아닐까요 여러분? 그렇죠 네, 어도구... 뭐라고요? 잘 몰라요 롤링아롤링 바로 갑니다 사랑한다고, 롤리 롤리롤리롤리. 롤리 롤리. 롤리 롤리 롤 박수! 아 근데 롤리는 안타깝게 음원이 아, 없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찾고 있거든요. 뭐 듣고 싶으세요? 들어볼까요? 의견을? 말해줘. 듣고 싶은 노래 말해줘. 24시간이요? 24시간. 자, 준비됐죠? 와우. 선미 준비됐죠? 오이 24시간이 뭐아네죠자 <laughs> <laughs> 오늘 이렇게 나온 거 이제 내일 할 수도 있고 내일모레 할 수도 있으니까 꼭오셔야겠죠 아무래도 자 음원 조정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기억하고 있겠습니다 오늘 <laughs> 아 요즘에 저희가 이제 블랙핑크에 띄어도 많이 하고 어? 아파트 우리 아파트. 모든, 모든 분들이 할수 있는 아파트도 아파트도 많이 하고 또 저희가 뭐 했죠? 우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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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강력한 후보죠. 그리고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좋아하는 아이브 노래도 했었고. 헉, 아이브 노래 엄청 많잖아요. 또 그쵸, 최근에 맞죠? 저희가 뭘 올렸죠? XOXZ라는 아이브 네. 신곡을 저희가 또 커버 댄스 했는데. 그래서 말티즈 친구들, 와, 저희를 응원해 주러. 아, 저희 유튜브나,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에 소울 검색, 아트컴퍼니 소울 또는 댄스팀 소울 검색하면 나오니까 오늘 이렇게 예쁘게 찍어주신 것들 태그해서 올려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저희 그럼 바로 아, 애플곡 아, 가보도록 알겠군요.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소리 듣나! 예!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손머리 위로. l e t 마지막 곡, 아파트 한번 가볼게요. 랜덤 게임! 랜덤, 랜덤 게임! 게임! 게임.